지금 덕수궁 안에서 왕궁 수문장 교대의식을 감독 감찰하기 위하여 두 명의 관리인 주서와 사약 그리고 엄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The two officials, Chuso and Sayak, just arrived from the palace to supervise the ceremony.
为了监督交接仪式，两个官吏主事和司药还有大护手就出宫门。
主査とサヤ、下りの管理が交代儀式を監督するため、덕수궁より登場しました。
교대의식의 시작을 알리는 대식타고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대식타고는 상일동에서 온 원동주 어린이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세 번의 힘찬 북소리가 울릴 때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교대의식의 시작을 알리는 대식타고와 함께 의식의 첫 번째 순서인 군호화부 의식이 있겠습니다.
After the drum signals, passport verification will take place as the very first step of this ceremony.
这是分部口令仪式。
太鼓の合図の後、入門の際に必要な暗号のやり取りが行われます。
군호화부의식이란 군호, 즉 암호를 매일 병조에서 세 글자인으로 정하여 국왕께 승낙을 받습니다. 이후 승정원에 전달하여 승정원 관리인 주서가 수문장과 수문군에게 알려주는 절차입니다. 승정원 주서와 입장서 사약, 엄고수가 궁궐 안으로 퇴장합니다. 수문장과 수문군은 궁궐 정문을 수위하는 진영을 갖추게 됩니다.
The two officials are returning to the palace. Commander and the guards will take their positions to defend the front gate of the palace.
水门战和水门军开始执行守卫宫殿正门的任务。
二人の管理が王宮へ戻ります。これより軍が王宮を支援する様子をご覧ください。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장면이 바로 조선시대 모든 법령을 발하였던 궁궐정문을 왕동 시위군이 굳건히 지키는 장면입니다.
You are now watching the royal guards called Kumgun guarding the front gate of the palace the gateway of the Joseon Dynasty was published.
现在大家看到的景象就是君君在朝鲜时代守卫宫殿正门的景象。
現在皆様がご覧になっているのは朝鮮時代王宮の正門を守っていた禁軍の姿です。
덕수궁을 순찰하던 교대군들이 수문장 교대의식을 거행하기 위해 대한문 앞으로 행진하고 있습니다.
After the patrol, the royal guards are marching toward the gate to shift their turns.
随顺宫城周围的交接军为了举行交接仪式，向大汉门行军。
王宮の周りを巡回していた軍が交代儀式を行うため大門に向け行進しています。
군호 응대입니다. 양군의 참하가 서로 군호를 묻고 답하여 상대 교대군의 신원을 확인하게 됩니다.
참하, the vice commanders of each side are confirming their codes to identify.
两军的参下通过方略来应对国力，以及前往交接军的身份。
両軍の참하が暗号で相手の身元を確認します。
지금 덕수궁 안에서 왕궁 수문장 교대의식을 감독 감찰하기 위하여 두 명의 관리인 주서와 사약 그리고 엄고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The two officials, Juso and Sayak, just arrived from the palace to supervise the ceremony.
为了监督交接仪式，两个官吏就是和司瑶还有大鼓手就出宫门。
주서とサヤ、2人の官吏が交代儀式を監督するため덕수궁より登場しました。
초엄은 교대의식의 첫 번째 절차를 알리는 신호로 나강 나발소리에 이어 6번의 엄고가 울리겠습니다.
초엄 is to notify the first process of the ceremony.
注言是宣告交接仪式的第一程序的信号。
초엄は交代儀式を知らせる最初のサインです。
지금 참하가 전달하는 상자는 궁궐 열쇠가 들어있는 약삼입니다.
The Vice Commander Chamha is handing over the main gate's key to the official in red uniform.
什么军参下，把王宫钥匙箱移交给军参下。
両軍の참하が渡している箱は王宮の鍵が入っている薬箱です。
중엄은 교대의식의 두 번째 절차를 알리는 신호로 나강 나발소리에 이어 세 번의 엄고가 울렸습니다.
충엄 is to notify the second process of the ceremony.
注言是宣告交接仪式的第二程序的信号。
충엄は交代儀式の次の手順を知らせるサインです。
중엄에는 부신부합의식과 순장패 인계의식이 있습니다.
충엄 include matching pushin, a long tag divided into two pieces. 순장패 is handed over after this process.
这是부신体的仪式和勋章牌交接仪式。
충엄には書票である武士を合わせる儀式、そして순장패を渡す儀式が含まれています。
삼원 교대의식의 세 번째 절차를 알리는 신호로 수문군이 교대하는 순간을 알립니다. 나각 나발소리에 이어 두 번의 언고가 울렸습니다.
3호 is to notify the third process of the ceremony.
三年时宣告交接仪式的第三程序的信号，进行水门汀交接。
左門が交代儀式の最後の手順を知らせるサインで、守門軍が交代する時を知らせます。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교대를 마치고 앞으로 나온 수문군들과 함께 사진을 찍으셔도 좋습니다.
Join us and take pictures with the lower guards.
各位游客可以和守门军一起照相留念。
皆様、どうぞ守門軍と記念写真をお撮りください。
서울시가 주최하는 왕궁 수문장 교대의식 행사는 덕수궁이 정기 휴관하는 매주 월요일을 제외한 매일 세 차례 오전 11시, 오후 2시, 오후 3시 30분에 약 30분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This ceremony is sponsored by Seoul City. It is conducted at 11 a.m., 2 p.m., and 3:30 p.m. every day except Monday.
首尔市主办的王宫守门将交接仪式是除了星期以外都举行，每天举行3次，10点、2点，还有3点半。
ソウル市が主催する王宮守門所交代儀式は、月曜日を除く毎日3回、11時、2時、3時半で進行されます。
교대가 끝난 수문군은 이제 궁안으로 돌아가고 교대군이 다시 덕성문을 수위하겠습니다. 잠시 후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으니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잠시 광장 바깥쪽으로 물러나 주시기 바랍니다.
When all duties are completed, the royal guards return to the palace.
结束交接后，守门军回宫殿去，交接军重新守卫宫门。
交代が終わった軍は王宮へ戻り、交代した守門軍が王宮の門を守衛します。
관람객 여러분께서는 저희 진행요원의 안내에 따라 앞에 서 있는 수문장과 사진을 찍으셔도 좋습니다.
Join us and take pictures with the commander.
各位游客可以跟守门长一起照相留念。
現場のスタッフの案内に従って、どうぞ守門将と記念写真をお撮りください。
아울러 지금 대한문 앞에서 전통 복식 체험 행사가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 관람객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Please join the free traditional costume experience in front of Daehan Gate.
在大汉门前进行着免费试穿汉服的活动，请大家积极参与。
現在、天安門の前で伝統衣装の体験イベントが行われています。皆様のご参加をお待ち申し上げます。